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울며 누구를 찾느냐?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십오 절. 어느 주일학교 선생님이 부활절을 앞두고 상자를 하나씩 나눠주며 한 주일 동안 예수님의 부활에 관계된 물건을 하나씩 상자 속에 넣어오는 숙제를 주었습니다. 드디어 부활절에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여 자기 상자를 제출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상자 속엔 나비를 넣어가지고 왔고 혹은 꽃을, 어떤 아이는 개미를 넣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빈 상자를 들고 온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지능이 좀 낮은 장애아였습니다. 그래서 말을 잘 하지 못하고 생각이 좀 부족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선생님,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무덤에서 살아나셨다고 그랬지요? 이 빈 상자는 바로 예수님의 빈 무덤이에요. 선생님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마리아는 아직 빈 무덤에 대한 비밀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향품을 준비하고 예수님의 시신에 그 향품을 발라주기 위해서 무덤으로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예수님의 시신은 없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그저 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평소에 귀신 들려 고생하며 거리를 방황하던 여인이었습니다. 가족과 친지들에게서도 격리되어 소망 없이 살아가던 여인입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만나 영육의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순수하게 주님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남자도 찾기 어려운 무덤을 이른 새벽에 찾아갔던 것입니다. 현대인에게도 이런 순수한 사랑과 눈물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만을 생각하고 흘리는 눈물은 있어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아파하는 회개의 눈물도, 받은 은혜에 대한 감격의 눈물도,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며 흘리는 연민의 눈물도 말라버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길은 이 말라버린 눈물샘이 터지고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부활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사람들은 저마다 무엇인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찾고 누구를 찾느냐는 것은 중요합니다. 마리아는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찾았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길이 되십니다. 죽고 장사 지낸 바 된 주님이 아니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합니다. 결국 그녀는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죄와 죽음과 육신적, 정신적 질병과 사탄의 권세 아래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부활의 기쁨과 승리의 소식을 전하시기 바랍니다.